안녕하세요. 와, 된다 된다, 신빠 룸빠 로또 1등 화이팅! 와, 또 한 주를 기다리면서 희망과 복을 가지고 <laughs> 또 아십니까? 또 1등을 될지. 그리고 구독도 좀 팍팍팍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팍팍팍 눌러주시고 좀 좋게 좀 눌러주세요. 그래야 또 내가 또 한 주의 희망을 가지고 또 여러분께 좋은 번호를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자, 띠별로 12띠 번호 3개씩 나갑니다. 근데 요번에 그 나가는데 아유 그래도 그냥 되게 눈에 쏙쏙 들어오시나 봐. 볼펜으로 이렇게 적어서 하니까 그래도 3개씩 해서 쏙쏙 들어오니까 그래도 잘 맞네요. <laughs> 나보다 운때가 좋은 것인가 봐. 운때가 좋으신 사람들은 걔 눈에 쏙 들어온대. 그러니까 번호가 눈에 쏙쏙 들어온대. 그래갖고 찍는데 그래갖고 또 잘 맞네. <laughs> 야, 그게 바로 운때야. 딴 게 운때가 아닙니다. <laughs> 자, 띠별로 12띠 3개씩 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용띠부터 나가겠습니다. 4번, 34번, 43번, 토끼띠 2번, 18번, 32번, 범띠 3번, 16번, 33번, 소띠 5번, 25번, 41번, 쥐띠 8번, 28번, 34번, 돼지띠 1번, 11번, 35번, 개띠 9번, 20번, 37번, 닭띠 10번, 20번, 32번, 원숭이띠 4번, 14번, 28번, 양띠 5번, 15번, 36번, 말띠 1번, 31번, 43번, 뱀띠 3번, 23번, 42번. 와, 다 불러드렸습니다. <laughs> 야, 요번엔 띠 중에는 이렇게 보니까, 야, 보니까 토끼띠도 괜찮고, 와, 소띠도 괜찮고, 돼지띠도 괜찮고, 원숭이띠도 괜찮고, 아, 말띠도 괜찮고, 뱀띠도 괜찮네. 괜찮은 데서 쏙쏙 골라갖고 딱 찍으세요. 그러면 혹시 합니까? 또 1등 나올지. <laughs> 야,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이렇게 띠별로 불러준 거 보고 이렇게 적는데, 아, 뭐 3등도 안 맞네. 맨날 그냥 맨날 그래요. 3등이라도 맞을까 했더니 나는 그 운때가 안 되는지 번호가 들어오질 않네. 그래서 탁탁 하니까 항상 4개만 맞아. <laughs> 어떻게 된 게? 아이 참나. <laughs> 아. 자, 된다 된다 신빠 룸빠 로또 1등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고. <laughs> 이도령의 원번호 8번호 나갑니다. 8개 번호. 자, 볼펜에 적으시고 띠별로도 적으시고 항상 적어서 하십시오. 자, 5번, 11번, 14번, 23번, 31번, 32번, 35번, 43번. 와, 8개 번호 다 나갔습니다. <laughs> 야, 내가 확신하는 건 나도 모르겠지만 내가 보기에는 5번도 괜찮고 11번도 괜찮고 23번도 괜찮아. 43번도 나올 수가 있걸랑. 내가 탁 보니까 그래서 31번, 32번 아니면 그냥 탁 나와. 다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6개, 7개. <laughs> 그러나 희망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도령의 로또 1등 된다 된다 신빠 룸빠 로또 1등 화이팅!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